고1 3월 첫 모의고사 때 시험을 볼 때 양옆에서 다리를 엄청 심하게 떠는 친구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언어, 수리, 외국어, 사회 시험은 망쳤고 그 친구가 사회탐구와 과학탐구는 같이 봤어요. 그래서 일찍 찍고 잤어요. 그래서 온전히 제가 집중할 수 있었던 과학탐구 영역만 1등급이 성적표로 나온 거예요. 근데 저는 모의고사를 이제 중학생 때부터 준비해가지고 항상 이제 제가 출력해서 보면은 1등급이 나왔었는데 나머지 싹 다 4등급 받았어요.
나머지 건 어땠는데? 그 다리 떠는 것 때문에.
근데 저는 4등급을 처음이에요.
받아본 게 처음인 거 아니야.
네.
그래서 애가 그랬구나.
너무 그게 충격이고 트리거가 돼가지고 그때부터 강박장애, 불안장애, 트라우마, 우울증, 사회공포증을 진단받고 지금까지 치료받고 있습니다.
그거 한 번에?
네.
와.
근데 그거는 아니 그러니까.
뭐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는데, 응.